믿기 힘든 일이 벌어졌습니다. 세계 최고의 교통공학 권위자인 스탠포드의 박사님이 평범해 보이는 한국의 한 도로에서 그동안 30년간 쌓아온 이론을 한순간에 무너뜨릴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했다고 합니다. 그 순간 마치 영화 한 장면처럼 시간은 멈춘 듯했고 박사님의 얼굴에는 경악과 혼란이 동시에 번졌습니다. 현장에 있던 연구팀은 카메라와 각종 첨단 장비를 들고 그 놀라운 순간을 기록하기 시작했는데 그 영상은 전 세계 교통학계의 폭풍과도 같은 반향을 일으켰습니다. 도대체 한국의 도로에서 무슨 기적 같은 일이 벌어졌던 것일까요? 지금부터 그 미스터리한 이야기를 재미나게 얘기해드리겠습니다. 제가 한국에 다시 오게 될 줄은 꿈에도 상상을 못했어요. 20년 전에 한번 한국을 방문했었는데 그때 정말 어려운 시간을 보냈거든요. 당시 저는 복잡한 도시 속에서 길을 잃은 느낌이 들었고 모든 것이 말이 안 되는 것 같았어요. 도로 표지판은 혼란스럽기만 했고 긴급 상황에서는 오랜 시간 기다려야 했던 기억이 있어요. 그때 저는 한국의 교통 시스템이 낡고 비효율적이라고 믿었어요. 미국의 첨단 기술이 최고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왜 덜 효율적인 것을 선택하겠어요? 라고 스스로에게 물었었죠. 지금도 저는 스탠포드 대학교에서 교통공학 교수로 일하고 있지만